영광, 땅에는 평화가 가득해야 될 성탄절이 바로 내일인데 대한민국은 지금 철도 파업이라는 최악의 한파가 찾아와서 정부와 노조, 정치권, 국민들의 마음까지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특별사면과 기자회견을 통해서 국민들 마음 읽기에 나선 박근혜 대통령, 과연 불통을 벗고 이제 소통의 리더로 거듭날 수 있을지 여상원 변호사, 황장수 미래경영연구소장, 장성호 배재대 교수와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황 소장님, 문재인 의원이요. 이천삼 년 철도 파업은 불법이었고 올해 파업은 합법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 그때도 민영화 하겠다 그러다가 그 저항이 심각하니까 공사로 돌렸죠.
네. 네.
그래서 이제 일 차에 그 이 파업을 했다가 그때 이제 일 차 파업에서 뭐 대충 공사로 하기로 하고 합의를 봤는데 해고자 복직 문제 문제에 걸려가지고 연대에서 다 이 차 파업을 했죠.
예. 어.
그때 경찰이 진입해서 해산을 시켰습니다.
두 시간 만에요.
예, 그래서 그건 이제 불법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 현재가 합법이다. 그러면 현재가 어떻게 합법이냐? 노조의 근로 조건에 관한 문제로서 지금 파업을 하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지금 제이의 코레일, 즉 그러니까 케이티엑스 수서 노선을 별도의 경쟁력 있는 회사로 해서 하겠다.
예. 네.
민영화는 아니다. 이 조건에 대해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지금 파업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명백한 불법이라고 판정이 내려져서 정부가 지금 직위해제도 하고 있고 노조 지도부를 체포하려는 거 아닙니까?
어.
그런데 그분의 말씀은 자기가 한 모든 행동들은 그때 문재인 의원이 한 것은 절대 타협하지 않겠다. 엄벌에 처하겠다.
맞아요.
뭐 복귀해라. 전제 조건 없다. 이런 소리를 다 했습니다.
예.
자기가 한 것은 로맨스고 남이 한 것은 불륜이다라고 이런 식으로 대선 후보까지 지낸 분이 말씀하시면 안 되죠.
아.
거기에 관해서 잠시 말씀드리면 지금 민주노총이나 이런 분들 주장은 자신들이 법의 해석자고 모든 그 정당성을 가졌다는 걸 전제에 출발합니다.
네. 네. 네.
이게 민영화가 그 과연 노조가 개입할 문제냐 아니냐. 그렇다면 그게 이제 파업의 불법성 정당성에 연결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나중에 이게 뭐 손해배상을 가져 지금 손해배상 안 그래 청구했지 않습니까?
예.
이런 법원에서 판단되고 마지막으로 대법원에서 이게 과연 노조가 파업이 정당하냐 안 하냐가 대법원에서 불법성이 판단돼야 될 문제를 지금 이 철도노조는, 철도노조는 민주노총은 이미 자기들이 이건 불법이, 불법이 아니라고 이 자기들 쟁의 행위는 그러니까요.
예. 합법적인 거라고 자기들이 판단하고 있죠.
그거는 법원에서 판단할 문제를 자기들이 스스로 말하는 사람이 내가 참 정당하다고 주, 주장하는 이상한 지금 모양새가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 아, 변호사님 보시기엔 이거는 합법이에요, 불법이에요?
당연히 불법이죠.
파업이. 당연히 불법입니까?
왜냐하면은 어, 모든 쟁의 행위는 근로자의 급여라든가 근로조건의 향상을 위한 투쟁에 제한됩니다.
네.
근데 이거는 마치 회사가 우리 A 회사가 B 회사를 지금 합병하려고 그런다. 여기 대해서 지금 그 근로자들이 거기에 대해서 반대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이건 경영권 판단에 관한 문제는 노조가 판단할 문제가 아니거든요.
예.
개, 개입할 문제가 아닌데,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명백한 불법 파업이 맞습니다.
아, 예. 명백한.
예, 명백합니다.
아니, 문재인 의원도 변호사신데요. 그런데 이렇게 자기 말을 이렇게 하신 거에 대해서 변명을 이게 이건 합법이니까 너네가 잘못 공권력 투입해서 이거.
뭐 저도 한 말씀 드리면 사고가 아주 유연한 자유주의적인 어, 정치인 같습니다.
예. 자유주의 정치인이에요, 문재인 의원?
<laughs> 예, 예. 영혼, 자유가, 아, 영혼이 자유로운 정치인인 것 같고요.
영원히 자유로운.
어, 국민의 사십팔 퍼센트를 지지를 받은 사실은 야권의 유력한 지도자죠.
그럼요.
그러나 이런 지도자가 지금 사사건건 말을 바꾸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 정치 혼란의 핵심적인 아젠다를 계속 제시하고 있다.
예.
이것은 한국의 정치에 있어서 큰 어떤 죄를 짓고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어, 이번 발언도 마찬가지로, 어, 기회주의적인 발언이라고 보고, 정치인의 일관성이 없는 발언은 지도자로서의 자격이 없다.
어. 예. 아.
저는 그렇게 보고 싶습니다.
황 소장님, 근데 사실 이 문재인 의원뿐만 아니라 민주당도 사실은 말 바꾸기 하는 거라고 할 수 있지 않겠어요? 집권을 했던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그 뭐 정동영 그 당시 대선 후보 이천이 년에 철도 민영화 해야 된다고 주장했죠.
예. 네.
이낙연 당시에 집권 여당 민주당 때 대변인도 그렇게 말했죠.
예.
그래서 그 지금 문재인 의원뿐만 아니라 민주당이 그 이천, 그 이천 년에 그러니까 집권을 할 때 철도 민영화를 추진했죠. 디제이 정권 때 처음 나왔죠.
예.
그 이전에 와이에스는 공사화 하려 했습니다.
네.
철도청을 민영화하겠다 해서 실패했고요. 그다음 노무현 정권 때는 민영화하겠다 그러다가 공사로 전환시켰죠.
예.
근데 왜 이렇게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지금 이 국민들이 잘 모르는 부분이 좀 있는데요. 제가 간단히 좀 소개를 하겠습니다.
예.
이천오 년 공사가 될 때 삼조 원을 탕감받고요. 올해 연말까지 부채가 십팔조 천억입니다. 부채 비율이 이천팔 년에 칠십삼 점 팔 퍼센트, 이천십이 년에 이백십사 점 칠 퍼센트, 올해 이천십삼 년에 사백삼십삼 점 구 퍼센트로 두 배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작년만 이조 팔천억의 단기 손실이고요.
예.
이자 비용만 연간 사천이백삼십사억입니다. 그리고 이 이천팔 년부터 십이 년간, 오 년간 성과급을 얼마나 가져갔는가 하면 이런 회사에서 일조 삼천억을 철도공사와 철도시설공단이 가져갔습니다.
예. 아휴.
그리고 용산 그 민자 역사할 때 토지대금 들어왔을 때요.
예.
그 결국 무산돼 가지고 이조 칠천억 적자 났지 않습니까?
예, 예.
성과급을 삼천이백십칠억을 받아갔고요.
사업 무산됐는데도.
예, 그 다음에 지난해 오백팔십오 명이, 올해는 백팔 명이 특별 승진을 했고요. 자동 승진제로 육 급에서 삼 급까지는 저절로 승진됩니다.
예.
또 더 나아가서요. 직급의 인력 현황에 상급이 칠천구백 명이고 사급이 만 이천 명, 이 간부급이 칠 급보다 칠 급이 구백육십칠 명입니다. 간부급이 밑에 직보다 훨씬 많은 역피라미드형이고요.
야.
그 다음에 정년을 지금 육십 세로 올려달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오십팔 세에서.
그 다음에 이 백팔십구 개 공공기관 중에서 자녀, 직원 자녀 특별 채용이 철도공사가 십육 명으로 제일 많았고요.
특별 채용이요?
그 다음에 사십 명 이하가 이, 이용하는 역에 여덟 명이 근무하는 일도 있고, 그 다음에 거래처로부터 간부들이 상습적으로 향응이나 접대를 받은 부분들도 적발됐습니다.
예.
이러기 때문에 개혁을 하자라는 부분인데요.
예.
뭐 그 모든 부분들을 갖다가 없앤 채 민영화한다라는 이 선동으로서, 사실이 아닌 선동으로서 버티고 있는 거죠.
아, 이거 보니까 그냥 둬서는 안 되겠는데요, 교수님?
그 지금 작금의 이런 문제는 제가 보기에는 민주주의 체제를 뛰어넘는 겁니다. 우리나라 국가를, 국가적인 근간에, 근간을, 체계를 무너뜨리는 그런 아주 위험한 발상이고, 이 수서발 케이티엑스 자회사는 민영화가 아니고 경쟁 논리를 도입하겠다는 거거든요.
예. 그렇죠.
우리 사회에서 개인적이라든가 사회 집단이라든가 경쟁이 없으면 그것이 멸종이 됩니다.
네.
사회주의 체제가 망하게 된 것이 왜 망했습니까? 경쟁 논리가 없, 없었기 때문에 망하지 않습니까?
경쟁이 없으니까요. 예.
그러나 경쟁을 두려워하고 그리고 경쟁을 무시하고 우리가 모든 것을 갖겠다.
네.
그러면 이 국가 자체가 무너지는 그런 결과를 가지고 오기 때문에 자꾸만 이런 사태는 우리 국민 여론이 결집을 해서 어, 헤쳐나가는 수밖에 없고, 어, 박근혜 정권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노조의 눈치보다는 외국의 사례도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걸 반면교사 삼아서 줄기차게 앞으로 나가면 국민 여론이 이것을 어, 다시 이렇게 보호를 해줄 것이고, 그리고 선거를 통해서 야권은 어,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아. 아. 그런데 오늘 한겨레신문 칼럼에서 대통령의 역할이 법치에 그친다면 아무나 대통령 할 수 있다.
네.
이래 공권력을 이렇게까지 법치라는 이름으로 막 이렇게 해서 되겠냐. 이런 논리예요.
네.
어떻게 보세요?
제 생각에 어느 대통령 치고 법치를 안 하겠다고 한 사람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법치국가에서 법치 당연히 해야죠.
그러니까 법치 안 한다고 그거는 헌법에 위반되는 말이니까요.
예.
근데 제 생각에는 어떤 그 통치권자라든가 이런 사람이 법치는 그 의지가 중요한 겁니다.
예.
내가 비록 그 저기 국민들 인기를 좀 잃더라도 이 원리 원칙과 법에 의해서 그 국정을 운영하겠다.
네.
이런 의지가 얼마나 강하냐가 그 사람의 법치주의지 말로만 내가 법치하겠다 이런다고 법치가 되는 건 아니죠.
실행을 해야 되는 거죠.
아, 실행이 하는데 이제 보통의 뭐 좀 약한 분들은 그 국민적, 저, 국민적 저항 아니면 인기가 뭐 하락한다.
네. 네.
여기에 그 지레 겁을 먹고 그 법치를 포기해버리는 거죠.
사실 부담되잖아요. 그런 국민 여론이라는 게.
그렇죠. 그리고 본인이 아니더라도 밑에 뭐 가, 그 같은 정당의 국회의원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다음 선거 생각하면은 자꾸 주저하게 되는 게 저도 철도 파업 문제에 관해서 결국은 역대 정권들이 그 표의식하고 인기 떨어진 의식해가지고 계속 어, 원리 원칙대로 나가지 않고 계속 노조의 요구에 굴복하고 굴복하고 이게 결국 지금 노조의 어떤 특권적 지위를 부여한 게 아닌가.
예. 예. 네. 네. 아.
왜냐하면은 어, 이번에 그 노조 사무실에 그 영장 집행하러 들어간 사람들에 대해서 완전히 막았거든요.
예.
우리 보통 무슨 잡범들이 그 절도나 이런 사람들이 남의 집에 경찰을 피해 들어갔을 때 그거 문 안 열어주면 당장 그 경찰이 따고 들어가서 체포 안 하면은 아마 국민들이 난리 날 겁니다.
네. 난리가 나죠, 난리가.
그런데 왜 이 노조 민주노총 특히 이 사람들은 왜 특권적 지위를 누려야 되는지, 이게 경찰의 집행이 부당하면은 나중에 국가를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하든지 아니면은 그 저기 형사 고소를 해가지고 그 판단을 받아야지.
예. 네. 네.
이 행정부의 어떤 이 행정작용은 집행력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우선은 그게 승복하고 나중에 불복이 있으면은 그 법원에서 판단받으라는 게 법치입니다.
예.
그리고 행정작용이 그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면은 국가나 어, 조폭이 자기들 그 권력을 저 힘을 행사하기 위해서 하는 거랑 똑같아지거든요.
예. 예. 아.
국가라는 어, 법에서 준 권위가 있기 때문에 이 법 집행이 가능한 건데 지금 그 민주노총에서 불법이고 뭐 창문 그 유리창을 깨고 들어온 거에 대해서 뭐 폭, 폭력이라 그러고 하는 거는 국가도 일반적인 해결사라든가 조폭이 자기들 그 어떤 힘을 과시하기 위한 그거하고 똑같이 보는 겁니다.
그럼요. 예. 음. 아.
그게 그 자체로 부당하죠.
그러네요.
메르켈이나 대처 수상이나 역사적인 업적을 쌓다고 모두가 인정을 하지 않습니까?
예. 네.
어, 우리나라 역대 대통령들도 역사에 남는 대통령이 되려고 부단히 노력을 하고 외교나 안보나 북한이나 정상회담 이렇게 하는데 박근혜 정부가 역사에 남는 국가에 남길 업적은 저는 원칙과 그리고 법치가 서는 나라를 바로 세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 북한 문제로서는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지금 북한이 뭐 지금 핵, 핵 개발을 하고 핵실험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작금의 이런 사태가 박근혜 정부가 역사에 남는 대통령이 되냐 아니면 실패한 정권으로 기록되냐 이런 가장 핵심적인 지금 상황에 와 있다.
네. 네.
저는 중요한 시점이라고 봅니다.
그렇군요. 대통령이 특별사면과 신년 기자회견이라는 카드를 딱 꺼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소장님 이건?
예, 저는 그 사실은 뭐 생계형 서민의 그 범죄 부분은 틀어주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예. 어.
그런데 이제 여태까지 생계형을 빙자해서 뭐 지난 그 이월 달에도 있었지만.